지난 얘기예요. 지난 얘기. 죄송해요. 제가 지난 얘기, 지난 얘기. 아, 피아노를 치고 있었던데 약속을 못 지켜서 죽었어요. 다이. 끝난 줄 알죠? 아니에요. 오늘 또 시작할 거예요. 다이했던 놈이 갑자기 방이, 밤이, 밤이 됐어요. 어, 너무 밤이네요. 살짝 밝힙시다. 문을 열고 문을 닫겠죠? 밤! 안녕하세요. 밤이 됐습니다. 주위가 아주 깜깜하죠? 시야가 안 보여서 카메라 고장날 정도로 소름 끼쳐. 이제 옛날 화면이 된 기분으로 살아납니다. 음, 살아나서 제일 먼저 불을 켭니다. 좀비가 돼서 그런지 불도 잘 못 켭니다. 하지만 여러분 명심하세요. 좀비는 없으니까요. 아하, 불이 다 켜졌군요. 이제 불을 다 킨 기념으로, 그리고 제 차입니다. 멋지죠? 안 멋지다고요? 그럼 이걸로 드라이빙이나 한번 해보면 멋져질 거예요. 자, 스타트! 짠! 차를 탔고요. 이제 출발해볼까요? 차 탔는데 좀 시끄러울 거예요. 왜냐면 이 차가 살짝 고물이기 때문이죠. 자, 출발해봅시다. 그래서 특별히 차를 타는 동안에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. 다다다다다. 자, 출발!
어, 이건 참
어,
그 원태근 같은 경우는 그 사람 못했던데.
말 편하게 안 하잖아요.
아니 그 태어난 것 같은
고등학교 만 이천 원 있어요. 원래는 만 팔천 원이에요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해볼까요?
뭐? 왜? 왜? 응? 몰라. 알았어.
어우, 죄송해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해볼까요?
아,
그래요.
그거
교통사고!
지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. 난 유튜브에 올리기밖에 모르는데.
잠깐만요. 교통사고가 났어요.
그러면 이거 봐야 돼.
이거 보면은 보이는 거야.
다시 탑시다. 아이고, 이 차 교통사고도 나고.
그래, 보니까 클릭을 해야지.
근데 그거는 김민이도
아주 큰일이라구만. 보험도 안 들었는데 교통사고가 나와.
일반 오빠들이 자기가 장난감 같은 거 사서 막 심어가지고 올리는 그런 게 많아.
죄송해요. 제가 나갔다는 제 얼굴 궁금해하시는 분은
국민이가 좋아하는 캐리온도 그렇고, 캐리건도 그렇고.
엄마랑 아빠가 얘기를 하고 있네요.
아, 그것도 회사 홍보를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더 사서 더 가지고 놀기도
다시 하자 갑시다. 네. 이거 이렇게 교통사고가 잘 나면 되는 거니까 다시 탑시다. 다시 출발! 어, 내려오네요. 자, 여러분, 이 차는 더 이상 안전한 차가 아닙니다. 교통사고가 났기 때문이죠. 이제 다시 가볼까요? 저희 방 셋이, 셋이 데려올게요. 셋이가 돌아왔네요. 잠깐만요. 셋이랑 할 말이 있었어요. 셋이 어디 갔? 셋이 어디 갔었어? 어, 뭐라고? 아, 어, 영화 보러 갔었어. 지금 저기서 닌자 영화 하고 있단 말이야. 나 영화도 못 봐. 방송 찍어야지. 영화를 못 봐. 으악! 죄송해요. 원래 셋이가 저런 놈이에요. 그냥 가볼까요? 이 눈을 바꿔. 뭐 이상한 소리도 진짜 많이 나네.
자, 자, 셋이 여기서 오늘 마칩시다. 네, 다음 탄에서는요, 이 방과, 어우, 쓰러졌네. 이 방과, 그, 저에 대해서, 어, 왜 떨어져요, 자꾸. 자, 차에서 내리고요. 네, 다시 일어나서 제 방과 이 티비에 대해서 저를 소개할 거예요. 자, 안녕. 네, 또 좀비가 돼서 사연할 겁니다. 아, 여러분 좀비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어, 이거 무슨 소리지? 아, 개소리겠지. 아니, 그 개소리는 나쁜 개소리가 아닙니다. 그 개소리입니다. 아시겠죠? 절대로 욕하지, 욕하는 거 아닙니다. 음, 저기 뭐지? 응, 저기 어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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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